또 여러분들이 제 영상 중에서도 많이 좋아해주시는 썰 풀면서 Get Ready With Me 한번 해볼 건데, 오늘은 또 무슨 썰을 풀 것이냐. 이거는 라운드 어라운드라는 브랜드에서 보내주신 인형이고 이것저것 별썰을 다 조잘대면서 풀어보려고 하는데 제가 이렇게 물물에 받아봤어요. 이렇게 받아봤을 때 번따썰이라서 일단 번따썰부터 풀어볼 거예요. 더랩 바이블랑두 히알루론산 딥 토너 써줄게요. 성분 에디터 그린 토마토 포어 리프팅 앰플 플러스 이거 써줄게요. No. 이거 라네즈 립 슬리핑 마스크 EX 베리 디어에이 퍼펙트 커버 컨실러 팔레트 2번. 요 연어 색깔로 다크서클 가려줄 거예요. 아! 번따썰. 그 다음에 요 초록 색깔? 이걸로 붉은기를 가려줄 거예요. 오늘 쓸 쿠션은 제가 전에 한번 소개해드렸던 네이밍 레이어드 핏 쿠션인데요. 제가 영상 올리고 나서 네이밍을 올리브영에서 사서 써보고 진짜 좋았다고 하시는 분들이 엄청 많았거든요. 정말 이 쿠션 말해 뭐인 거 아시죠? 진짜 이 쿠션은 사계절 언제 써도 피부에 진짜 착 올라가서 너무 좋고 이 쿠션만 쓰면 피부가 보이세요? 투명하고 엄청 매끈해 보여요. 이 쿠션은 진짜 수부지 분들이시면 진짜 꼭 사셨으면 좋겠고 수정 화장할 때 덧발라도 처음 발랐을 때처럼 엄청 깨끗하게 올라가거든요. 어쨌든 썰을 한번 풀어볼게요. 입큰 퍼스널 톤 코렉팅 컨실러 듀오 그린. 그나마 제가 번호를 따였던 것 중에 신기했다 하는 썰을 들려드릴게요. 제가 그때 친구랑 카페에 있었거든요. 그게 가로수길 카페에 있었었는데 가로수길 카페는 약간 이렇게 가로수 길이 이렇게 쭉 있으면 카페들이 이렇게 쫑쫑쫑쫑쫑 다 있단 말이에요. 근데 이제 저는 그 밖에 테라스 같은 어쨌든 밖에 앉는 자리에 앉았었단 말이에요, 친구랑. 갑자기 어떤 남성분이 저희한테 오시더니 가로수길에서 차 타고 지나가다가 저를 봤는데 너무 스타일이 마음에 들어서 계속 차 타고 이렇게 따라왔다면서. 따라왔다? 그러니까 저 방금 요 카페 오신 거 보고 차 세우고 지금 온 거라면서 혹시 뭐 번호 알려주실 수 있겠냐? 이런 식으로 하셨던 걸로 기억이 나거든요. 그래서 딱 보자마자 아, 차를 이렇게 하고 오셨으면은 아, 성인이시구나. 애초에 약간 이렇게 보이는 분위기도 성인 같으셨고 그때 제가 남자친구가 없었는데 그냥 제가 아, 저 남자친구 있어서요 이랬는데 그분이 그러면 혹시 인스타 아이디만이라도 알려주시면 안 되겠냐 이렇게 하셔서 제가 아, 저 학생이에요 <laughs> 이렇게 말을 했는데 제가 학생이라고 하니까 진짜 화들짝 놀라시면서 막 아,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하면서 막 90도로 인사를 하고 다시 가셨던 기억이 있습니다. 피부 표현 진짜 예쁘게 된 거 보이세요 혹시? 무슨 피부가 유리알 같아. 제가 피부 화장 이렇게 딱 올렸을 때 두껍게 올라가면 엄청 답답하잖아요. 그 답답한 느낌을 진짜 싫어하는데 이 네이밍 쿠션은 가볍게 밀착되면서 올라가니까 데일리로 쓰기 딱 좋아요. 네이밍 이거 호수 4개 발색 이제 보여드리고 다음 썰로 넘어가도록 할게요.
요 색상이 17Y, 19N, 21Y, 23Y인데요. 17Y는 13호에서 17호 분들께 추천드리는 밝은 톤의 색상이고요. 19N은 17호에서 21호 분들께 어울리는 뉴트럴한 상아빛 베이지 색상. 그리고 요 21Y는 21호 분들께 추천하는 화사한 베이지 톤이고, 마지막으로 요 23Y는 23호 분들께 어울리는 자연스러운 톤이에요. 여기서 저는 17Y, 요 제일 밝은 색상 사용하고 있고, 색상은 이렇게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.
피부 광이 진짜 미쳤어. 인스타 릴스나 뭐 틱톡 같은 데 보면은 이런 식으로 약간 진짜 피부에 광이 이렇게 나는 언니들이 있단 말이에요. 그럼 댓글에 막 그 언니들한테 쿠션 정보 물어보는 거 다 보면은 다 진짜 거짓말 치고 다 네이밍 쓴데 진짜예요 이거. 피부 표현 예쁘게 딱 살리고 싶다 하시면 네이밍 진짜 무조건 쓰시면 될 것 같아요. 이제 네오 파우더로 블러 처리할 곳을 다 블러 처리해버리겠습니다. 이거는 제가 인스타 라방에서 한번 푼 적이 있던 썰인데 이제 친구를 뻐정에 데려다주고 저는 이제 집에 가는 상황이었어요. 제가 한 번 본 얼굴은 진짜 잘 안 잊어먹는단 말이에요. 그래서 약간 지나가다 어? 저 사람 방금 맘스터치에서 봤던 사람이다. 약간 이럴 정도로 그 뻐정에서 파란색 신발을 신고, 그렇다고 파란색 신발이 뭐 약간 좀 트렌디한 그런 신발이 아니라 진짜 약간 뭐 등산화처럼 그런 파란색 신발을 신고 어쨌든 그런 남자분을 제가 뻐정에서 봤던 기억이 있단 말이에요. 어, 신발이 파란색이네? 요 생각을 하고 저는 그냥 그렇게 친구 데려다주고 저는 그냥 폰을 이렇게 하면서 걸어가면서 집을 가고 있었어요. 딱 이제 거의 집 다 도착했을 때쯤에 뒤를 돌아봤는데 그 파란색 신발을 신으신 분이 제 뒤를 걸어오는 거예요.
그래서 나는 뭐지? 그냥 아무 생각 없었어. 그때까지만 해도 그냥 이건 뭐지? 뽀정이 방금 있었던 것 같은데? 약간 이 생각을 하고 그냥 저는 또 제 갈 길을 가고 있었어요. 찐으로 아파트 단지에 들어오고 이제 진짜 저희 집 아파트 저희 이제 도착을 했을 때 제가 또 뒤를 봤는데 그분이 계속 저를 따라오고 있는 거예요. 그러니까 제 뒤를. 그때부터 진짜 뭐지? 왜냐면 보통 저희 라인이나 뭐 같은 동 살면은 얼굴을 한 번쯤은 볼 수 있잖아요. 진짜 전 처음 보는 사람이었고 눈썹 그릴 때는 말하면 안 돼가지고 <laughs> 제가 거기서 겁먹은 거를 티내고 도망가면은 그분이 쫓아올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일단 겁먹은 건 티를 내면 안 되겠다. 그래가지고 일단은 저희 집으로 갔어요. 가서 이제 아파트 그 엘베를 타려는 그곳으로 이제 이렇게 올라갔는데 엘베 이거 1층으로 내려오라는 그 버튼을 <laughs> 눌렀는데 근데 그분이 없는 거예요. 그래서 뭐지? 하고 있어 이렇게 폰하면서 서서 있었는데 갑자기 뒤에서 그분이 들어오는 거예요. 이제 들어오길래 진짜 좆됐다. 진짜 나 좆됐구나 지금. 그분도 내 뒤에 서서 같이 엘베를 기다리고 있는 거예요. 지금 이렇게 엘베 앞까지 왔는데 내가 튀어버리면 나 죽을 수도 있겠다. 잡혀서 죽을 수도 있겠다 싶어가지고 일단 엘베 오기를 기다린 상태로 기다렸어. 계속 폰만 붙잡고. 근데 이제 엘베가 온 거예요. 그래서 저는 일부러 먼저 안 탔어요. 근데 이제 문이 열리니까 그분이 먼저 이렇게 타는 거예요. 그래서 저도 이제 따라서 탔는데 그분이 먼저 그 층수를 누르기 전까지는 난 절대 안 눌러야겠다 싶어서 난 그냥 가만히 서 있었어. 근데 그분이 저희 집 밑에 층을 누르는 거예요. 저는 저희 집 층을 눌렀어요. 그분이 누른 층 바로 위층을. 근데 이렇게 엘베가 정사각형으로 네모나게 있으면은 저도 여기 이렇게 끝에 모서리 쪽에 있고 그분도 이렇게 모서리 쪽에 있었단 말이에요. 제가 그때 약간 교복을 입고 있었는지 아니면 짧은 반바지를 입고 있었는지 기억이 잘 안 나는데 갑자기 그분이 폰을, 보통 사람은 이렇게 폰을 볼 때 이렇게 해서 폰을 보잖아요. 근데 그분이 제가 여기 서 있으면은 폰을 이렇게 들고 있는 거예요. 그러니까 나를 찍듯이, 내 다리 쪽을 찍듯이. 그래서 나 진짜 그거 보고 미친 건가? 나 뭐 어떻게 해야 되지 하면서 그냥 혼자 머릿속으로 지금 진짜 좆됐다. 나 지금 좆된 건가? 이 생각만 주구장창 하다가 저한테 말을 걸어오시는 거예요. 마음에 들어서 그런데 번호 좀 줄 수 있냐? 이런 식으로 여쭤봤어요. 근데 거짓말 안 하고 진짜 적어봤자 30대였어. 생긴 게. 근데 그렇게 말 거니까 너무 무서워서 제가 그냥 아, 아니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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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랬단 말이에요. 근데 그분이 너무 마음에 들어서 그런다면서 번호 좀 주면 안 되냐고 자꾸 주시면 안 돼요? 안 돼요? 안 될까요? 자꾸 이러는데 <laughs> 진짜 저 학생이에요 이랬는데 그분이 괜찮다면서 학생이어도 괜찮다고 번호 좀 달라면서 와, 나 진짜 미치겠다 싶어가지고 안 될 것 같아요 이렇게 하고 있었단 말이에요. 그러다가 이제 층에 도착을 한 거야. 그분이 내리는 층에 그분이 이제 내리시는 거예요. 문이 열리고 보통 내리면은 지가 진짜 그 집에 살면은 바로 지 집 바로 앞에 가서 이제 도어락을 열 거 아니에요. 근데 내리더니 다시 엘베 쪽으로 나를, 그러니까 내려서 다시 뒤돌아서 엘베를 타는 방향으로 나를 봐. 나를 보는 것도 아니고 이제 나를 보는 방향으로 서서 지 폰을 봐. 그래서 난 그냥 존나 닫기 버튼 존나. 근데 솔직히 바로 2층을 제가 눌렀으니까 충분히 계단으로 후다다닥 올라오면은 저랑 마주칠 수도 있는 상황이니까 전 진짜 개쫄은 상태로 딱 물려니까 사람이 없는 거예요. 그래서 저는 그냥 제가 잽싸게 바로 도락 쳐가지고 들어가가지고 엄마한테 가지고 진짜 미친 것 같다면서 나 이런 일 있었다면서 엄마한테 막 얘기했는데 그 후로는 뭐 그분이 뭐 찾아오셨다든지 한 적은 없거든요. 그치만 그땐 정말 무서웠어요, 진짜로. 아, 그리고 막 이런 썰도 있어. 막 제 친구의 친구였나? 뭐 그런 애가 막 야, 하선빈 걔 술담하잖아. 뭐 <laughs> 이렇게 얘기를 했다더라고요. 제 친구의 친구가, 아니, 제 친구의 친구의 친구가 제 친구의 친구한테. 그래서 제 친구의 친구가 제 친구한테 전해주고 약간 이렇게 해서 제가 들었던 건데 막 뭐 제 친구의 친언니분이 저도 2살인가 많으셨는데 그분들 사이에서도 막 하선빈 술담하는 거 본 적 있다면서 뭐 그런 식으로 <laughs> 뭐 대체 어디서 보신 건지 그런 걸 전해 들은 것도 있었고 근데 앞에서는 저한테 엄청 예쁘다면서 어떻게 사람이 이렇게 귀엽고 예쁠 수 있냐면서 칭찬 그렇게 해놓고서 저도 엄청 넌 진짜 귀엽다 하면서 저도 막 칭찬을 막 오지게 했는데 알고 보니 뒤에서 제 뒷담을 오지게 까고 있었던 거예요. 근데 걔는 애초에 그런 성격인 애였던 것 같아요. 막 제가 틱톡 엄청 올릴 시절에 이제 막 틱톡에 저 뜨면 진짜 역겹다면서 왜 이렇게 자주 뜨는지 모르겠다 <laughs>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했다는 것도 전해 들었고 그래놓고서는 정작 틱톡에는 막 좋은 댓글 담 너무 예쁘다면서 <laughs> 미치겠다. 근데 뭐 제가 그 친구를 엄청 뭐 아끼는 친구로 생각한 적도 없고 하니까는 별 타격이 딱히 없긴 했는데 이 썰을 풀어도 되는지 잘 모르겠긴 한데 제 중학교 선배이신 분이 남자분이 계셨는데 그분이 졸업을 하시고 나서 어쩌다 연락을 하게 됐었어요. 근데 어쩌다 연락하게 됐는지 기억이 잘 안 나고 뭐 연락을 하다가 조금 안 맞는 부분이 있는 것 같아서 제가 연락을 그만하자고 했었단 말이죠. 근데 이제 그분이 얘기를 엄청 하고 다니신 거예요. 뭐 니 뭐 이렇게 뭐 틱톡하고 하는 하선빈 누군지 아냐? 뭐 얘가 나 좋다고 쫓아다녔었다. <laughs> 뭐 이런 얘기를 하고 다니셨나 봐요. 그분의 현 여친이션, 그때 당시 현 여친이시던 분한테 저한테 연락이 와가지고 니 내 남자친구한테 찝적대지 말라면서 뭐 이런 연락도 <laughs> 받아봤고요. 심지어 그때는 제가 남자친구가 있었는데도 불구하고 진짜 그분의 존재 자체가 제 기억에서 잊혀질 쯤에 갑자기 저희 중학교는 사립이었기 때문에 선생님들이 진짜 거의 안 바뀐단 말이에요. 몇십 년 동안 계신단 말이에요. 그래서 그 영어쌤이 저희랑 엄청 친했어요. 저랑 뭐 박지은 이런 애들이랑 친했는데 박지은이랑 영어쌤이 진짜 친해가지고 거의 매일매일 카톡하고 뭐 같이 놀러도 가고 할 정도로 친했단 말이에요. 근데 이제 그 영어쌤한테 그 남자 선배가 연락을 해가지고 선생님, 저 중학교 때 하선빈이 저 좋다고 쫓아다녔잖아요. 맞잖아요. 이러면서 카톡을 하셨더라고요. 영어쌤한테까지 연락을 해가지고. 그래서 영어쌤은 아닌 거를, 그게 아닌 걸 너무나도 잘 아시니까 뭐 그냥 아니 뭐 혼자 그런 생각하지 마라 뭐 이런 식으로 답장을 하셨던 걸로 기억합니다. 저도 그분한테 이렇게 막 좋은 마음이 없었던 건 아니지만 왜 그렇게까지 그렇게 억승 걸면서까지 그렇게 하셨는지는 저도 이해할 수 없습니다. 이렇게 많은 썰들을 풀면서 오늘 Get Ready With Me를 찍어봤는데요. 오늘은 피부가 레알 미친 것 같습니다. 피부 화장 진짜 잘 됐죠? 너무 예쁘게 돼, 피부가. 오늘 영상을 마무리하면서 올리브영에 워낙 다양한 쿠션들이 많으니까 뭘 살지 고민되시는 분들 많으실 것 같은데 요 네이밍 쿠션 진짜 꼭 한번 써보셨으면 좋겠고 마침 또 지금 올리브영에서 단독 리필 기획 세트 할인 행사를 하고 있다고 하니까 자세한 내용은 더보기란 참고해주세요.